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사모님.
아유, 세상에. 아유, 그래요, 자꾸.
내리세요, 내리세요. 아, 이곳이 그 현장입니다.
아, 예? 무엇이라고라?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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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가 어머, 세상에. 가만히 있어. 아니, 저기 지금 철새 날라드는 거 아니에요, 철새?
다 있는데요.
아하, 여기 풀부터 뽑아야겠네.
<laughs> 여기에 바로 평택 송화지구의
공동주택 부지.
공동주택 부지입니다.
아, 저는 지금 이 부지만 봐서는 정말 진짜 일도 모르겠습니다.
네. 감이 안 와요, 감이.
예, 절대 안 와요. 똑똑똑, knock knock knock.
집 보러 왔어요.
계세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담당자님이시구나.
네, 맞습니다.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짱, 짱,
아, 반갑습니다. 오, 오, 이미 확
이야, 좋아요.
네, 맞습니다.
고급져요.
네.
아,
You are not alone. And for the last time I am sure. You are not alone. And for the last time I am sure. I wonder what you feel when you decide. Alright. Hey, where is the appeal when you don't try?
들어가세요.
어머, 세상에.
어때, 어때? 나도 궁금하다.
좋아요. 아,
타일도 미끄럽지 않게 예, 고급 타일로 다
네.
어?
들어있고요.
애들 있는 집은 이 바닥 타일이 참 신경 쓰여요.
네.
미끄러져 버리거든, 바로. 근데 약간 꺼석꺼석하니, 예.
미끄럽지 않게 미끄럼 방지 바닥. 그리고 저 요 공간 너무 좋은데요?
저기,
디테일이다.
네, 네.
이런 게 좋아.
그리고 바닥도 난방이 다 들어옵니다.
네네.
아, 진짜.
네, 네.
뜨끈뜨끈.
그러면 빨리 건조되잖아, 그쵸?
네, 맞습니다.
들어갈게요. 어?
바로 여기
네, 옆에서 수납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붙박이장.
붙박이장, 네, 기본 옵션입니다.
붙박이장.
아, 이거 좋다.
그죠.
기본적으로 확장이 되어 있는 거고요. 네.
발코니가 확장된 공간.
원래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여기부터 발코니 확장.
어? 어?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발코니 확장을 안 했을 경우에는
저희는 무조건
무조건 확장.
이건 무조건 무조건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으로 예, 저희를 데리고 갈 공간은
와. 네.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딘가? 아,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낭낭.
여기는 뭐.
서재 느낌이에요.
네네.
이게 방이 좁으면 아까 첫 번째 본 작은 방하고 틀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여기가
벽을 가벽 나와요.
가벽.
가벽.
예, 가벽이라서 서서 큰 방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랑 저기랑 트면 굉장히 넓겠는데요?
넓어지지, 엄청.
예, 방도 쓰면서 놀이터도 되고 도서관처럼 책도 읽을 수 있게끔 공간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오.
뭐, 안 트면 여기는 이제 남편의 약간 뭐 그런, 뭐 게임도 할 수 있게 이렇게 좀, 그렇죠.
그냥 약간 서재. 그렇죠. 혼자만의 공간을.
여기는,
여기는 이제 와인 셀러라고 해서 와인 냉장고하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근데
오! 네.
디오스 와인 셀러까지?
네, 근데 이게 안타깝게도 유상입니다.
뭐가요?
이 와인 셀러는.
아, 이 공간 자체가,
네, 근데 이게 선택을 안 하시면 기본적으로 수납장이 들어갑니다.
네.
기본적으로. 네, 기본적으로.
수납장.
수납장은 이제 주방에서 흔히 쓰는 이렇게 타타타타 할 수 있는.
네, 예.
나 근데 이거 너무 갖고 싶은데.
네.
얘도 주나요? 크리스탈 같은데? 한 번도 이런 질문 받아본 적이 없죠.
서비스 차원에서, 네.
그만 달라고 해!
알았어.
그래.
Ask me and I'll tell you I'm fine. Don't get up and leave 'cause I'm not.
아니,
그리고 이제 뒤에를
네. 네네.
네.
보시면 이쪽에 또 이제 팬트리 공간이 아까 신발장에서 한번
팬트리 공간 꼭 필요해.
와우!
보셨고 두 번째.
네, 꼭 필요합니다, 주부들은.
빠라바바바.
짠. 여기에 진짜 장 봐가지고 와가지고 다 이렇게 차곡차곡 놔두면은,
맞아요. 와, 숨길 수 있는 곳이 많네요.
네. 말 안 들으면 남편도 숨길 수 있고.
아예 그냥 남편 나가라 그러면.
<laughs>
예.
오, 숨겨주기까지.
네.
Never second guess me.
'Cause baby, I'm the boss.
주방 좋다. D자. 주방 D자야. D자면 끝이야. 여기도. 안에 조명도 여기 싹 불 끄고 여기서 남편이랑 이렇게 와인 짠.
되게 잘 만들었어. 아, 디자인에 지금 공을 얼마나 들이셨는데 지금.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들이 살아있잖아요. 결이 살아있잖아요. 그죠?
주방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보시면 다른 아파트, 타 아파트보다 훨씬 더 넓게
네. 응.
넓어요.
디귿자로 잘 나와 있거든요.
되게 넓어.
네.
정말 요리하고 싶어지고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요리 굉장히 좋아해요.
진짜요?
잘해요.
아우, 빨리 결혼하셔야 되겠어요.
아, 혼자 살아도 제가 밥해서 먹을게요.
혼자 밥해서 밥 먹으면.
아, 되게 살고 싶은 주방이긴 해, 나 여기가. 너무 좋아요.
아니 D자형이 참 이 공간 활용이 너무 좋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하, 그것도 뭐.
이제 뒤에 보시면 보조 주방이라고 해서요.
예.
네.
뒤에.
알았어요. 뒤에 볼게요.
지금 짜증내신 거예요?
나야.
지금 두 번 말씀하시죠?
<laughs> 넘어지실까봐 뒤에.
뒤에, 뒤에. 아니, 뒤에 보고 싶은데 식기세척기가 있길래 본
아.
네.
거예요.
근데 저희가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서요.
네네.
네.
저 식기세척기하고 또 안에 이제 뒤에 보시면 세탁기하고 건조기, 그리고 김치냉장고, 에어컨, 안방하고 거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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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착순으로.
다, 예, 공짜
<gasps>
예?
무료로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몇 명까지요?
몇 명까지?
다 선착순이라서, 네.
아직 안 세보셨다. 아, 여기가 이렇게
깜깜하네. <gasps> 너무
네.
안쪽으로 들어가,
깔끔하다.
네, 우물천장.
응.
네.
우물천장이라고 하는 거죠.
네.
되게 넓어 보여요, 또.
심플한, 맞아요, 저.
네, 맞습니다. 그래서 좀 높이감을 해서 우물천장으로 해서 좀 개방감을 좀 많이 줬습니다.
응. 응. 응.
아니, 딱 들어왔을 때 이 공간이 쫙 넓게 펼쳐져가지고 저는 이 안방이 너무 궁금했거든요,
응. 이런 게 좋아, 나는.
<laughs> 네.
아까부터.
지금 요 안쪽에 뭔가 또 있거든.
아, 뭐가 있을까?
들어가시죠.
네.
들어갈까요?
네. 그리고 저희 안방이 장점이 다른 아파트 비해서 확장을 다 해놨어요.
아, 네네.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기본적으로 발코니가 형성되어 있을 겁니다. 구조가. 근데 저희는 발코니를 없애고 더 보다 확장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공간이 훨씬 더 넓습니다.
네. 음.
다른 데 비해서.
음.
맞아요. 다 그 빨래거리가 다 안방 베란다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생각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빨래는 저기서 하는데 빨래 가져와서 여기서 여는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렇죠. 불편하죠.
여태까지 말이 안 되는데 우린 너무 당연하게 살고 있었네.
익숙해져 있는 거야.
아, 너무 감사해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지?
응. 아, 이분이
제가 한 건 아닙니다.
아, 네.
생각한 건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laughs> 붙박이장.
<laughs> 네, 맞습니다.
붙박이장.
잠깐만. 그러면은, 자, 봐봐. 원래대로는 그러면 어떤
없습니다. 여기 비어 있는 거죠.
아, 붙박이장 자체가 없어요?
네. 그래서 안방이 지금 이걸 빼면 안방이
더
더
더 훨씬 더 넓게 쓸 수
넓네.
넓겠구나.
있습니다.
왜냐면 붙박이장이 왜 필요했어요? 저기 드레스룸이 있는데.
네, 큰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굳이 필요
그러네. 아,
우와!
없습니다.
I love me. I love me. I don't know about you, but baby, I love me. Everybody say,
여기도 확장이 된 공간.
네. 그래서 아까 대피 공간이 안방 발코니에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드레스룸을 지나서 외부로 뺐습니다.
네네.
I ain't waiting on nobody's call. You don't want me, baby, that's your loss. I'll be fine. I'm good. And you can tell by the way I talk. And you can tell by the way I walk. Two stepping, baby. That I can see.
집이집이.
파헤치는 집터 뷰.
집터 뷰!
<laughs>
너무 걸그룹 같았어요.
네, 아, 좋아요.
진짜 잘한다.
예.
어떠세요?
아, 즐거워 보이십니다.
저희가 파헤치니까 너무 겁나시죠?
아, 예. 예.
아, 괜찮습니다.
네, 지금부터.
저 지구 반대편까지 파헤칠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러면 총 세대수는 1048세대고
맞아요.
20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0개 동으로.
네.
20개 동으로.
그러면
그럼 가격 비교 이따 하고 갈게요.
<laughs>
네. 지금 가격은 평당 900에서 1000만 원 사이로 보시면
네. 오, 900에서 1000만 원이면.
네, 주변 시세, 그러니까 브랜드 있는 아파트의 거의 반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지역주택조합 아파트거든요. 저희. 네, 그러다 보니까
지역
지역?
주택조합 아파트.
주택 조합 아파트는 어떤 거죠?
네.
일반 분양이랑 뭐가 다른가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시행사가 없습니다.
네. 어?
그래서 시행사 수익이 있기 때문에 20% 이상 저렴하게.
네. 아, 약간 그런 거네. 공장에서 바로 소비자에게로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는 이제 시행하는 사람들이 조합원들이 시행을 하기 때문에 그
네.
네.
조합원들이 내신 돈으로 땅을 매입하고 그걸로 또 건물을 올리는 그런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입니다.
중간 마진을 뗀 거야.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이 아파트만의 장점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네네.
네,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의 가장 큰 문제가 토지 문제예요.
네.
토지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그동안 많은 문제들이 발생을 했는데
네.
맞아.
저희는 거기에 토지를 100% 확보를 했기 때문에
네.
와.
거기에 대한 어떤 문제점은 없을 거고요. 또 저희가 들어가는 부지에 공공주택 부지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거는 인허가를 받을 때 엄청 용이하게 하기 때문에 사업 추진이 보다 빠르게 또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빠르게, 안전하게. 안전한 게 제일 중요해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
팽성읍의
네.
네.
미래가치를 말씀드리는데 신도시급으로 도시개발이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네.
네네.
거기에 대한 미래가치를 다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파헤친 것 같죠, 우리?
네, 그럼요.
집터 퓨!
뷰!
아유, 아, 역시.
너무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네.
평택에 남산.
네. 남산? 남산은 저기 서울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산 공원이 있더라고요.
예.
왠지 느낌이 그쪽으로 가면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Through this messy life I made for myself, heaven knows I need a little hope for a better day, a little love to find a way through.
비가 와서 이거 뭐 공원에 저기 산책이라도 나왔었을라나 몰라.
봄비
나를 울려주는 봄비.
울려주는
이제 봄비 아니고 여름 소매 저기 장마.
아, 지금 여름 장마.
아니 아까 우리 좀 부지 보고 솔직히 지금 진짜 요만큼 저 에헴 하고 왔는데
응. 그쵸. 깜짝 놀라긴 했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나와주니까 뭐 중고등학교도 있고 이 멋있는 공원도 있고 괜찮습니다.
응. 네.
저기 우리 아가들이 안녕.
시민분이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 엄마도 계시네.
아, 어머님도 계신다. 아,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기 소문에 의하면 우리 어머니께서 평토세요, 평토.
네.
아, 네.
평택 토박이?
네, 평토.
아, 저희 평택을 좀 알고 싶어요.
네네.
네.
아, 네.
이쪽 그 교통은 어때요?
응.
교통 너무 좋아요.
어떻게 좋은지 좀
네.
아, <laughs> 고속도로 너무 잘 되어 있고.
알려주세요. 고속도로.
네.
자가용으로 운전하기 되게 좋은.
네, 너무 좋고 대중교통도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아, 대중교통?
대중교통이 솔직히
네,
맞아요.
조금 더 중요하거든요.
여기에서 금방 가요. 근데 지인들이 보면 이렇게 친정이나 이렇게 갈 때, 아이들 두고 갈 때 이용을 하면 너무 좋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실제로 너무 편리하게 너무 단시간 안에 갈 수 있다고.
네네.
교통 여건에 있어서도 지금 그쪽에 보면은 한쪽에 그 안중역이 또 들어서게 되고, 그다음에 뭐 지제역 아실 거예요. 거기서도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고 안중역하고는 한 3km에서 4km 정도 되고요. 지제역도 한 뭐 10분 정도면 가까운 거리입니다. 우리가 뭐 이태원 생각나실 거예요. 이태원이 많이 지금 그 죽어 있는 상태죠. 상권이랑 다 이쪽으로 이전했거든요. 기지가. 그러다 보니 이태원을 상상하면 송화지구 일대를 상상할 수 있다라고, 예, 혹시 뭐 어떻게 변할까 할 때는 그렇게 상상해 보시면 되거든요. 해가지고 아, 여기 정말 핫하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이 평택에 오면 꼭 이쪽은 가봐라. 이곳은 가봐라. 하는 곳이 있을까요?
평택호 관광지라고.
평택.
평택호?
네.
호?
네.
아, 네네.
거기 가면 네, 굉장히 큰 호수가 있어요. 바다 같은.
아, 평택호.
바다 같은 드넓은 호수.
네. 네네.
으로 하겠습니다.
돗자리 챙겨서 이렇게 가서 아이들 분수 물놀이도 시켜주고, 네, 도시락 싸서.
아, 좋네.
정말 가족들이 살고 싶은 곳이네요.
그러니까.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가 여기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아이들과, 아,
아이들하고 또 놀아줄 수 있는 공간이 많은 것도 좋고, 그런데 또 쇼핑 또 빼놓을 수 없잖아요.
네. 네, 필드가 이번에 얼마 전에 이제 들어섰어요.
스타필드. 아, 생겼어요?
와,
그래서
오, 스타필드
스타필드!
네, 톨게이트 있는 쪽에 네, 스타필드가 생겨서
있으면 끝이지. 네.
아, 그렇구나.
그쪽으로도 좀 아이들하고 같이 아빠하고 주말에
네.
우리 초등학교가 보통 이렇게 아파트 단지 있는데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도 한 3개 정도 있어요.
아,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정보.
아무래도 이제 여기가 부대가 있으니까 외국인도 정말 많고, 예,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볼 수 있어요.
네. 네.
아이들 학교 어린이집에도 외국 아이들이 굉장히 많고요.
아하.
네.
외국어를 좀 잘할 수 있는 환경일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노출이 좀 많이 되겠죠.
아, 그럼 교육에 또 도움이 많이 되겠는데요?
외국. 네네.
어머니, 갑자기 급하게 평택 이행시 한번 가봐도 돼요?
네. 네.
평택 이행시. 아, 어렵다. 평.
평생을 살고 싶은 곳.
택!
택하세요? 지금.
우와!
어디를요?
여기요.
아!
평창 송아지고요.
우와!
<laughs>
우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아! 야, 이곳이 바로, 네, 청년숲.
이야, 이야. 그러니까.
청년들이여 나에게 오라. 영지에게로 오라.
It's raining men.
아하, 지금 긴급 속보가 들어왔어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네네네.
지금 영지 언니가 지금 영지가 나타났다.
나 온다 해서 지금 다 숨은 거예요?
지금 걸음아 날 살려라. 문을 닫고 지금 다 집으로 가셨다고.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아, 어떡하지?
미안합니다. 아니, 근데 골목골목 되게 조그만 가게들 되게 많고요.
예쁜 거 많다. 네.
안녕하십니까?
스테이크, 스테이크.
불독 스테이크.
And we will always real love, and it fucks up the picture. But when we go, we
우리 청년 숲에 대해서 한 말씀
네.
청년 대표로.
좀. 네.
제가 봤을 때 가장 청년 같으세요, 여기서.
응. 진짜.
<laughs>
그래서 이제 젊은 친구들이 이제 시장 옆으로 와서 많이 도전하고, 네.
응.
네.
자기가 원래 해오고 싶었던 일들을 한번 해볼 수 있는
네.
응.
네, 그런 곳이 사실은 청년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나라에서도 그렇고 지자체에서도 그렇고 많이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아, 네네.
아.
그런 지원을 등에 업고 또 이제 같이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까 많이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포승 이제 자유국제무역지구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위로 고덕, 삼성 그 가운데 또 보면은 삼성 반도체, 예, 어마어마한 세계적인 1위를 탈환하게 되는 삼성 반도체 산업단지를 끼고 있으면서 그 아래로 바로 송화지구가 있습니다. 그런 산업단지를 같이 끼고 있다라는 거. 봤을 때는 뭐 어떤 우리가 도시로서 갖춰야 되는 조건들 모두 다 갖췄다고 할 수가 있겠죠.
정말 가성비 짱.
자, 일단 이건 스테이크.
먹어봐도 돼요?
네, 그럼요.
우리 나눠 먹자. 히.
네네. 좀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언니 괜찮으시겠어요?
응, 진짜 엄마 같다. 불어줄까?
바슬이 많이 들어가는 바슬이.
진짜 맛있어. 응. 응.
공깃밥 너무 귀여워요.
응. 아니, 나는 생각해봤거든?
네.
숲에도 가고, 거기 막 호에도 가고, 놀이기구도 타고, 이것도 여기서 먹고 싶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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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때? 예.
입주하겠습니다. 키 드릴게요.
아유, 요즘 누가 키로예요? 삐다빠빠 삐다빠 이걸로 하네.
옛날 사람이라.
아유, 세상.
오늘의 이 정보들을 저는 잊고 싶지가 않아요.
네네. 네.
꼭 계속 기억에 남기고 싶은데 그 노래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그러려면 노래를 만들어야죠.
그렇죠. 그럼 우리가 계속 부르자.
이거는, 네, 그래요.
부르고 다니자. 버스
잠깐만. 오피스텔
한번 보고 가세요.
트리플 역세권.
서울까지 40분 거리. 원스톱 생활권.
온 가족이 행복해요. 대규모 산업단지.
부자같이 확실해요. 빨리 와줘요.
빨리 와줘요. 아싸! 언니.
여러분 부자 되세요.